첫 번째, 푸르른 나무 사이로 가을 햇살이 스며드는 곳, 이곳은 포천 국립수목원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숲에서 계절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이 수목원은 흔히 광릉숲이라고도 불리는데 조선시대 세조가 자신의 능 주변 숲을 보호하라고 명한 이후부터 숲이 잘 보존된 역사를 갖고 있어요. 1987년 광릉수목원이란 이름으로 개원했으며 1999년 현재 이름인 국립수목원으로 승격되어 운영되고 있어요. 두 번째, 1996년에 문을 연 전통술박물관 산사원. 우리 술의 역사와 도구, 그리고 정성이 가득한 공간이죠. 4,000원 입장료만 내면 10여 가지 전통주를 무료로 시음하고 직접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술지게미로 만든 다식, 엿, 약과 같은 전통 간식도 즐길 수 있어요. 세 번째, 여행의 마지막은 역시 맛이죠. 고모리 저수지 근처 맛집 중 포천 욕쟁이 할머니 집에서는 바삭하고 쫄깃한 감자전, 고소한 맷돌두부, 들기름 두부 한 점에 정겨운 손맛이 전해집니다. 자연과 전통, 그리고 사람의 정이 함께하는 곳. 오늘 포천에서 진짜 한국의 멋을 느껴보세요.